자, 안녕하세요. 예, 저는 아촌 채비나라고 하고요. 이제 한국화, 한국화랑 민화 이제 강사로서 약간 경기 북부, 뭐 강원도 요즘 이쪽에서 지금 많이 이제 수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듯이 이렇게 전통 민화 수업도 이제 하지만 저는 이제 창작 민화를 좀 많이 가르쳐요. 창작 민화라는 게 뭐냐면 과거의 것을 갖고 와서 예, 지금 나한테 우리 집에 제일 잘 어울리는 그런 그림으로 바꿔서 그리는 게 어떨까 해서 창작민화로 저는 가르쳐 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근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러면 민화가 뭘까요? 민화. 백성들의 그림이에요. 우리 과거의 선조들은 양반들이나 귀족들이 그렸던 그림이 있어요. 우리 보통 매난국주, 막 사군자, 막 여백의 미 해가지고 물감으로 막 하면서 하늘은 여백으로 탁 남겨뒀던 그런 그림, 수묵화. 이런 것들은 양반이나 뭐 귀족 이런 사람들이 향유했던 그림이고, 이 민화는 백성민의 그림 화자 해가지고 백성들이 화-, 향유했던 그림이에요. 근데 백성들이 어떤 그림을 향유했냐? 과거에 백성들은 아프면 어떻게 했을까요? 막 기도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기도라는 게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뭔가를 되게 많이 소원했어요. 그래서 지나가다 보니까 변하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바위, 하늘의 구름, 해와 달, 소나무, 예, 이런 것들이 물, 이런 것들이 변하지 않아. 어, 되게 오래 사는 것 같아. 거북이 장수하는 것 같아. 아, 나도 아프지 않고 저 거북이처럼, 저 바위처럼, 저 소나무처럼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어. 그러면 저거를 내 가까이에 가-, 두고서 살고 싶어. 그래서 그렸어요. 십장생도 집에다가 걸어뒀어요. 그래서 정말로 잘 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이제 시작할 건데, 우선은 참여하신 분들이 정말 그 즐겁게 그 그림을 그리시는 모습에 어, 가르치는 사람 입장으로서도 너무 이제 흥이 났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곳에 계신 분들이 처음에는 그림이라는 것에 되게 두려움을 좀 많이 가지고 높은 진입 장벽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이렇게 한번 오시고 이제 한번 붓을 잡아 보시고 용기를 가지시면서 이제 한 땀 한 땀 이제 채워 나가시는 모습을 보고 또 마지막에는 아쉽다, 더 하고 싶다, 어, 그림 너무 좋다라고 얘기하실 때 되게 뿌듯함을 느꼈고 또 이런 시간을 만들어준 어, 이런 모든 과정들이 행복하고 제가 더 감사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처음에 민화라는 게 낯설었는데 점점 점점 하다 보면 감을 잡으시고 또 이제 재미도 느끼시고 어, 용기도 얻으셔갖고 또 과감하게 하시는 모습 보니까 제가 처음엔 민화 접했을 때 그 모습하고 비슷해서 같이 좀 공감대 느끼면서 즐거웠습니다. <laughs>